안녕하세요. 칭바시 제삼십팔 회 강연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칭찬을 통한 긍정적인 사회적 상호작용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사회를 이루는 구성원으로서 매일 다양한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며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이웃, 그리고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낯선 이들까지 우리의 삶은 수많은 만남과 소통으로 엮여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의 질은 우리의 행복과 삶의 만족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만들어내는 가장 강력하고도 쉬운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칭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칭찬이 어떻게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를 더욱 따뜻하고 활기차게 만드는지, 그리고 우리가 일상 속에서 칭찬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칭찬이 긍정적인 사회적 상호작용을 만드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상대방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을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타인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기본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형태의 관계든 자신이 존중받고 가치 있는 존재로 여겨진다는 느낌은 관계를 긍정적으로 발전시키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덕분에 식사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서비스도 훌륭하시네요. 라고 진심으로 칭찬할 때 그 종업원은 자신의 노력이 인정받았다고 느끼며 긍정적인 기운을 얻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이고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형성하는 데 기여하며 다음 상호작용에서도 친절하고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게 되는 선순환을 만듭니다. 둘째, 칭찬은 긍정적인 감정의 파급 효과를 가져와 사회 전체의 분위기를 밝게 만듭니다. 칭찬을 받은 사람은 기쁨과 행복감을 느끼고 이러한 긍정적인 감정은 다시 다른 사람에게 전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출근길에 누군가에게 오늘 옷차림이 정말 멋지시네요 라는 칭찬을 듣는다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고 다른 사람에게도 친절하게 대하게 될 것입니다. 칭찬은 마치 바이러스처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여 개인을 넘어 집단과 사회 전체의 분위기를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감정의 교류는 사람들 사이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고 더욱 친밀하고 협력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이는 불신과 냉소가 만연한 사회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셋째, 칭찬은 긍정적인 행동을 강화하고 사회적 규범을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우리가 특정 행동에 대해 칭찬할 때 그 행동이 사회적으로 바람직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대중교통에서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사람을 보고 정말 멋진 행동이십니다 라고 칭찬한다면 그 사람은 다음에도 기꺼이 양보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를 목격한 다른 사람들도 긍정적인 자극을 받을 것입니다. 칭찬은 이처럼 바람직한 시민의식이나 도덕적인 행동을 장려하며 우리 사회가 더욱 살기 좋은 곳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행동 변화를 넘어 사회 전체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사회적 학습 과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칭찬을 통해 긍정적인 사회적 상호작용을 극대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진심을 담아 구체적으로 칭찬하세요. 피상적이거나 습관적인 칭찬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어떤 행동이나 특성이 당신에게 인상 깊었는지, 왜 그 행동이 좋았는지 명확하게 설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을 정말 잘하시네요. 대신 지난번 프로젝트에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여러 대안을 검토하고 결국 최적의 솔루션을 찾아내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와 같이 구체적인 노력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칭찬은 당신이 상대방에게 진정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며 상대방도 자신의 어떤 노력이 인정받았는지 명확히 알 수 있게 합니다. 이는 칭찬의 진정성을 높여 상대방의 마음에 더욱 깊이 와닿게 합니다. 둘째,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을 놓치지 마세요. 거창한 성과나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어도 칭찬할 거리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동료가 정리정돈을 깔끔하게 했을 때, 이웃이 재활용 분리수거를 철저히 하는 것을 보았을 때, 혹은 마트 계산원이 능숙하게 업무를 처리할 때 등 작은 행동에도 칭찬을 건넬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시다니 정말 대단하시네요. 분리수거를 이렇게 꼼꼼하게 하시는 분 처음 봐요. 덕분에 저도 더 신경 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와 같은 작은 칭찬들이 모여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만듭니다. 이러한 작은 칭찬들은 상대방에게 당신이 그들의 노력을 알아보고 있음을 보여주며 소소한 일상 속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셋째, 낯선 사람에게도 칭찬을 건네는 용기를 내세요. 우리는 보통 아는 사람에게만 칭찬을 하는 경향이 있지만 낯선 사람에게 건네는 진심 어린 칭찬은 더욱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칭찬을 건넬 때는 외모보다는 그 사람의 행동이나 태도, 매너 등을 칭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길을 걷다 넘어지려는 사람을 도와준 사람에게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큰일 날 뻔했어요. 라고 말하거나 상점 직원에게 오늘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해요. 덕분에 쉽게 고를 수 있었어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칭찬은 상대방의 하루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도 만족감과 보람을 선사합니다. 이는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켜 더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공동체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넷째, 칭찬을 주고받는 문화를 만들어 가세요. 칭찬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할 때 더욱 강력해집니다. 가정에서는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고, 직장에서는 동료들이 서로의 노고를 인정하고 격려하며, 지역사회에서는 이웃들이 서로의 작은 기여에도 감사와 칭찬을 표현하는 문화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칭찬 릴레이를 시작하거나 칭찬 게시판을 운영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칭찬이 자연스럽게 오가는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는 사람들 사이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궁극적으로는 더욱 행복하고 조화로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칭찬은 우리의 사회적 자본을 풍요롭게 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가치를 높이는 가장 쉬운 방법임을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부터 당신의 주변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칭찬을 건네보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